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시체 하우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impostor house를 만들었을 때 댓글에 누군가가 뭐야 크루원의 시체 하우스를 만들어 달라고 누군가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오늘은 한번 시체 하우스를 one click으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제 시체 하우스라고 하면은 impostor가 크루원을 뒤통수를 빵 하고 총으로 쏘던가 아니면은 뭐 그 촉수 같은 걸로 날름 하고 잡던가, 아무튼 impostor한테 죽으면은 그 시체가 이렇게 반으로 땡강 하고 잘려가지고 눕잖아요. 그 시체 하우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시체 하우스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굳이 다이아몬드가 필요하지 않아요. 다이아몬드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굉장히 빠르게 시체 하우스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나무를 빠르게 캐준 다음에 곡괭이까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시체 하우스를 만들 수 있느냐? 이 시체 하우스는 어떠한 생물을 impostor처럼, impostor가 크루원을 죽이듯이 꼬에유가 누군가를 죽였을 때 그 확률, 이제 특정한 확률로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좀비를 죽이면 이제 좀비에 대한 확률에 대해서 시체 하우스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결국에는 칼을 만들어가지고 이런 몬스터들을 죽이기만 하면 돼. 몬스터를 죽이기만 하면은 impostor가 크루원을 죽이듯이 이제 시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내가 어떤 무기로 어떤 몬스터를 잡느냐에 따라서 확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난 지금 빠르게 철곡괭이를 만들어서 다이아 칼로 잡으면 좋겠지만 오늘은 저는 철칼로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한번 impostor가 죽인 크루원의 시체 하우스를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먹을 게 이제 어 제가 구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스테이크를 미리 구해놨습니다. 자, 이제 이런 어 어? 어? 자, 벌써 어몽어스 시체 하우스가 나왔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오! 원래는 좀비나 몬스터를 잡아도 이런 식으로 안 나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퍼센테이지가 좀비류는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엔더 드래곤을 잡았을 때 오십 퍼센트고, 뭐 좀비, 스켈레톤 오 퍼센트고, 뭐 철칼로 잡아야 칠 퍼센트, 다이아칼로 잡아야 십 퍼센트 이런데 돌칼이 삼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지금 여러분들 바로 한 번에 삼 퍼센트를 띄워버렸어요. 어이 잠깐만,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야 돌칼 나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자, 이거 동굴로 가서 돌칼로 한번 몬스터 더 잡아가지고 시체하우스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동굴 하나 발견을 했는데 오케이. 자, 좀비랑 creeper가 있죠. 어, 잠시만, 나 한 마리 또 뜨는 거 아니야? 한 세 개 정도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좀비를 잡아서 안 나왔고요. 다음 creeper. 어, 아, creeper 터지면 안 되는데. 옆에 있는 creeper도 일로와. 호잇! 한 대 때리고 도망. 자, 한 대 때리고 도망.
두 대! 오케이. 아! 뭐야! 와! 아니 잠깐만, 나 삼 퍼센트의 확률을 또 띄운 거야? 자, 여러분들 지금 삼 퍼센트의 확률로 또 떴습니다. 어몽어스 시체. 자, 박쥐도 나오거든요. 모든 생물체 다 나오거든요. 자, 썩은, 와, 나 하나만 더 먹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아니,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단 말이야? 나 이렇게 잘 나오게 안 만들었는데? 봐봐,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정상이야, 돌칼로는. 심지어 다이아 칼로도 십 퍼센트면 잘 안 나오는 게 정상인데 지금 막 좀비 소리가 들리죠? 자, 좀비들. 오케이, 잡아. 원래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정상이야. 여러분, 이게 정상이에요. 봐봐, 이게 정상이야. 아무리 잡아도 삼 퍼센트면은 백 마리 잡아서 네 마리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거든? 와, 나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다른 동굴 가서 좀비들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퍼센트의 기적! 어, 잠시 또 떴어. 아니, 뭐야? 어, 잠깐만, 또 떴어. 아니, 뭐야? 와, 나 네 개야. 와, 어몽어스 시체하우스 벌써 네 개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냥 올라가서 지금부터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바로 올라가서 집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죠. 자, 올라왔고요. 이제 한번 바로 이 어몽어스 시체하우스, 딱 생긴 게 진짜 그 어몽어스의 시체처럼 생기긴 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시체를 들고 다니게 되고요. 자, 이 시체 하우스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터를 잡아야겠죠? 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게임 모드를 써서 터는 시체니까 진짜 사람이 안 올 것 같은 그런 곳에다가 짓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시체라고 해도 하우스라서 엄청 크지 않을까요? 여기 괜찮네. 자, 여기다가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그냥 드랍을 하면 되나? 아이템을 드랍 시 자동으로 집이 지어집니다. 자, 아이템 한번 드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휘! 오! 잠깐만! 오! 안돼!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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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보여요? 오! 오! 아, 오! 나, 나, 나 갇힌다! 오! 잠시만! 잠시만! 오! 이야, 뭐야! 와, 나, 나, 야, 여기 갇혀가지고 나 못 봤어. 와. 자, 어몽어스 시체 하우스가 나오게 됐습니다. 진짜 죽었네. 야. 자, 일단 그 어몽어스의 그 시체가 맞고요. 자, <laughs> 뼈다귀가 보입니다. 여기 뼈다귀가 그대로 보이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뭔가 시체 하우스가 있는데, 어, 이거 <laughs> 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제가 지금 제대로 못 봐가지고 이게 만들어지는 거를 만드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아니 나 순식간에 뭔가 다다다닥 지워져가지고. 기다려봐. 여기다가 어, 뭔가 평평한 지역 없나? 다시 보고 싶은데? 막 지어지는 거? 그 지어지는 게 되게 멋있단 말이야. 자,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자, 제발 보여줘! 호호! 이야, 이야, 역시 만들어진 게 진짜 멋있게 만들어진다니까? 진짜 무슨 그 건축 타임랩스 보는 것처럼 다다다다닥 지어져가지고. 자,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어몽어스 시체 하우스가 나오게 됐고요. 자, 한번 내부를 또 구경을 해봐야겠죠. 내부 한번 구경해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앞광고예요. 바로 녹스오션이라는 어플인데, 이 어플은 집중력 향상과 그리고 이제 공부시간 타이머, 그리고 핸드폰 잠금을 도와주는 어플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공부나 일에 집중 중인데 막 핸드폰에 알림이 와, 이런 알림의 방해를 받지 않게끔 도움을 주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어플에서는 그 나만의 도시를 만들 수가 있는데 꾸밀 수가 있어요. 이 어플 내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 나만의 도시를 꾸밀 수가 있느냐, 집중 시간 미션이라는 게 있는데 그 미션을 클리어를 하면은 보상으로 도시에 꾸밀 수 있는 건물을 줍니다. 그러니까 어플 내에서라도 우리는 이제 건물주가 되는 어, 상상을 막 할 수가 있고요. 이 어플에서는 세 가지의 집중 모드가 있어요. 첫 번째, 일반 모드입니다. 녹스오션 외에 공부에 도움이 되는 타 어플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집중 미션을 성공을 하면 건물을 보상으로 드리고, 반대로 실패했을 경우에는 폐기 처분된 건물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억지로 <laughs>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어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집중 모드입니다. 집중 모드는 해당 모드 하에 다른 앱을 사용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메시지가 급하게 왔어. 그럼 메시지를 십 초 안에 본 다음에 다시 녹스오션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건물이 무너지고 집중에 성공하면은 일반 모드보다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초 안에 보고 빠르게 다시 그 녹스오션 켜가지고 딱 이렇게 덮어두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 근데 안드로이드 폰은 화이트리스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화이트리스트에 등록된 어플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십 초 내에 안 와도 된다는 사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극한 모드인데 이건 진짜 극한이에요. 실제로 핸드폰을 뒤집어 놔야 미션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폰을 뒤집으면은 이제 시작이 되고, 폰을 다시 뒤집어가지고 화면을 켜게 되면은 그냥 엔딩을 볼 수가 있는 그런 미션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거 말고도 집중 시간을 누적으로 해가지고 건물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시간을 데이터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집중력 향상을 위한 슐트 테이블 게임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다운로드 받아주시면서 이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된다는 사실! 그러면 이어서 시체하우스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입구를 들어가면은 그냥 그냥 뼈다귀인데 밑에 막 이렇게 그냥 초원 같은 게 있고, 자, 그러면 일단 아래부터 보겠습니다. 아래부터. 자, 아래로 내려가주면 뭐가 있을까요? 오, 저희가 아까 봤던 그 식당 이런 거는 이제 원래 지형에 있던 것들이고, 이게 어몽어스의 그 식당이죠, 식당. 아, 여기 그거 내리는 거 있고, 미션 하는 곳 있고, 여기도 미션 하는 곳 있고. 아, 어몽어스 그 기본 우주선 맵의 식당을 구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야, 근데 아까 밑에 여기 뭔가 밑에 쪽에 있지 않았나요? 잠시만, 분명히 밑에 내가 약간 그 수영장 같은 무언가를 봤단 말이야?
분명히 수영장 입구로 가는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자, 수영장 입구. 분명히 수영장 입구가 있을 거란 말이지. 여긴가? 어, 안 보인다? 어, 어, 여기 있다! 오, 그, 어, 숨겨져 있네. 벤트네, 벤트. 아, 벤트를 타고 내려가면은, 이야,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이 돌은 원래 있던 그 지형에서 가져온 거라서 이제 이걸 캐주면은 원래 기본의 그 수영장이 나오겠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몽어스 하우스가 나오게 됩니다. 여긴 수영장이네요, 밑에. 그렇지, 수영장이 있어야지. 자, 이 건축가분은 수영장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수영장 <laughs> 벤트를 타면, 야, impostor들 자기들만 재밌는 거 하고 있었네. 여기서 이제 벤트 타면은 바로 수영장으로 가지는 거 아니야? 이 제 지들끼리만 재밌는 거 하고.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올라가는 길도 있었거든요. 자, 여기죠. 올라가게 되면은, 오, 아, 화장실. 자, 샤워실 크기가 이만한데 변기통 크기가 이만한 말도 안 되는. 심지어 약간 변기통 이 사이즈가 비데야, 비데. 여기 옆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 보니까 비데거든? 샤워기가 이만한데 변기통이 이만해. 이게 말이 돼? 야, 비현실적인 <laughs> 어몽어스 하우스. 시체하우스고요. 여기 이제 세숫대야. 세숫대야가 이만한데 어, 욕조가 이만해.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심지어 얼었어. 자, 이렇게 화장실이 위층에 있고 아래층에 식당이 있으면서 그 아래층에는 수영장이 있는 어 되게 획기적인 어몽어스 시체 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식당까지 구현이 되어 있는 어몽어스 하우스고, 여러분들 이 건축 또한 이제 저희의 건축가분께서 만드신 어몽어스 하우스입니다. 야, 썸네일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썸네일에서는 이걸 살짝 이렇게 올려가지고 어, 가방도 약간 검은색으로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테두리 넣고 해야겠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신 썸네일과 지금의 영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야, 이건 어 되게 이쁜데 뭔가 가방이 가방스럽지가 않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어몽어스 one click으로 시체 하우스 저희가 한번 만나봤고요. 뼈다귀가 이렇게 <laughs> 누워서 있는 것까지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하우스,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어떠한 컨텐츠, 여러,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게임 어떤 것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제 영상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